1993년 칼데콧 아너상을 받은 일곱마리 눈먼 생쥐. 이 책의 교훈은 생쥐들이 부분만 알고서 자기가 본 것만 이야기를 해요. 부분 부분만 알고서도 아는 척할 수 있지만 참된 지혜는 전체를 보는 데서 나오는 아주 생각을 많이 하게 해주는 그림책이에요. 일곱마리 눈먼 생쥐. 일곱마리 눈먼 생쥐. ED YOUNG 그림 글. 1993년 칼데콧 아너상. 와, 생쥐가 몇 마리 있나요? 생쥐 7마리인데 한 마리는 어디 있지? 빨간 생쥐 꼬리예요. 자, 생쥐 꼬리가 몇 가지의 색깔? 몇 마리가 있나요? 7마리 눈먼 생쥐. 어느 날 7마리 눈먼 생쥐가 연못가에서 아주 이상한 것을 발견했어요. 이게 뭐지? 생쥐들은 궁금해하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월요일에 빨간 생쥐가 첫 번째로 알아보러 갔습니다. 무엇이 있을까요? 와, 그건 기둥이야. 빨간 생쥐가 돌아와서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화요일에는 초록생쥐가 갔습니다. 두 번째로 나선 거죠. 어디 부분일까요? 초록생쥐 보이나요? 그건 뱀이야. 초록생쥐가 돌아와 말했습니다.
수요일에는 노란색 생쥐가 갔습니다. 아니야, 그건 창이었어. 세 번째로 다녀온 노란 생쥐가 말했습니다. 네 번째로 보라색 생쥐가 갔습니다. 그날은 목요일이었습니다. 그건 굉장히 높은 낭떠러지였어. 보라색 생쥐가 돌아와 말했습니다. 금요일에는 다섯 번째로 주황색 생쥐가 갔습니다. 그건 부채야. 살랑살랑 움직이던걸. 주황색 생쥐가 돌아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정말 부채였을까요? 여섯 번째로 파란색 생쥐가 갔습니다. 여섯 번째로 간 파란색 생쥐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무엇을 보고 왔을까요? 그날은 토요일이었습니다. 파란색 생쥐가 돌아와 말했습니다. 그건 그냥 밧줄일 뿐이야. 파란색 생쥐가 본 건 밧줄? 그러나 모두 고개를 내저었습니다. 이윽고 생쥐들은 서로 다투기 시작했어요. 뱀이야! 밧줄이야! 부채라니까! 낭떠러지였어. 일요일이 되었습니다. 일곱 번째로 하얀 생쥐가 연못가에 갔습니다. 하얀 생쥐는 그 이상한 물체에 다가가 얼른 위로 올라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미끄러져 쭉 내려와 보았습니다. 또 꼭대기를 따라 끝에서 끝까지 달려가 보았습니다.
아, 이제 알았다. 하얀 생쥐가 말했습니다. 이건 기둥처럼 튼튼하고 뱀처럼 부드럽게 움직이고 낭떠러지처럼 높다랗고 창처럼 뾰족하고 부채처럼 살랑거리고 밧줄처럼 베베 꼬였어. 하지만 전체를 말하자면 이건 무엇일까요? 코끼리야. 다른 생쥐들도 그 이상한 물체에 올라가 반대쪽으로 미끄러져 내려왔어요. 또 꼭대기를 따라 끝에서 끝까지 달려가 보았어요. 그리고는 맞장구를 쳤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알게 된 거죠. 생쥐들은 각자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서로 다른 부위를 보고 그 친구들은 자기가 본 것만 이야기를 했죠. 생쥐의 교훈. 부분만 알고서도 아는 척 할 수는 있지만 참된 지혜는 전체를 보는 데서 나온다. 내가 본 부분만 이야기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은 어떤 부위를 보았을까? 다른 사람들은 왜 그런 생각을 했지? 내가 본 게 다가 아니라는 걸 알려주는 교훈이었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이 다 맞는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각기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또 다른 사람들은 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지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는 그런 지혜의 동화였습니다. 칼데콧 아너상을 받은 일곱마리 눈먼 생쥐였습니다.